반갑습니다, 재미님들.
반갑습니다.
이제 업로드 된 지가 한 이 주 넘었다고 죠. 삼 주 차인데 왜 못하고 있었냐? 베트남 국제결혼 갔다 왔습니다. 호치민으로 맞선 여행을 갔다 왔고 삼 박 사 일이었어요. 토요일날 들어가서 화요일날 아침에 왔어요. 제가 거기서 삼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가 빠지고 왔어요. 딱 삼 일 만에.
존나 시달려서. <laughs>
시달렸다기보다는 제가 세-, 상상하고 생각하고 공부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이세카이 같았어요?
상상했던 그런 막 우리 여러분들 이제 뭐 방구석 일진들, 저도 방구석 워리어였거든요.
알고 있어요.
음, 갔는데 이제 생각한 것보다 와, 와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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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에요.
오오오오
그래서 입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뭐 그래도 뭐 진짜 멀리서 오신 분들 많더라고요.
까문.
음, 까먼 멀리서 오신 분들 많은데 <laughs> 그 순간 계속 제 마음에 안 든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좀, 좀 마음에 죄책감이 생기더라고요.
구라치지 마세요. 삼 초 컷, 오 초 컷.
네, 삼 초 컷, 오 초 컷 했어요. 맞아요. <laughs> 근데 확실히 죄책감은 생겨. 거기서 삼 초 컷, 오 초 컷을 해도 그분들 기분이 덜 나쁠 것 같아요.
까문.
이 친구는 제가 대충 내용을 좀 신랄하게 말했더니 너무 재밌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첫째 날 실패. 첫째 날에 한 일곱 명, 여덟 명 만나? 실패. 둘째 날 호치민에 마담이 있는 그, 거기를 갔어요. 그래서 거기 딱 호텔에서 진행했거든요.
음.
그때도 이제 오 초 컷을 한 열대 명 날렸거든요.
오도망고 타고 덜덜덜덜.
Six hours later.
까문 삼 초 컷.
니가 사람 새끼냐? <laughs> 웃으면 안 돼. 이거 웃을 이유가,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상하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현실적이고 좀 더 다른 세상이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하면 안 된다. 근데 그분들은 또 준비 많이 해왔어요. 왜냐면 옷도 나한테 맞지 않지만 뭔가 예쁜 옷을 입으려고 했고, 그런 것들을 보니까 와, 씨, 삼 초 컷, 오 초 컷 할 때마다 데미지가 계속 쌓이는 거예요.
옆에 통역사 눈빛이 어땠는데요?
어쨌든 통역사분도 같은 나라 분이잖아요. 베트남인데 베트남이잖아요. 그러니까 된다고는 하지만 저의 편의를 봐주지만 아마 마음속으로 에지간히 해라 이 새끼 이런 마음 했을 거예요.
존나 깔타해 보이네.
이게 어느 순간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진상 같더라고.
맞잖아요.
내가 살아갈 거고 내가 책임질 건데 당연히 진상이 되든 나쁜 놈이 되든 어쨌든 좋은 선택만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버텼거든요.
여섯 시간 달달달달. <laughs>
그래서 호치민 거기 마담네 갔을 때는 사실 다행히도 저만 온 게 아니고 저 다음도 있고 저 앞에도 누군가 봤었고, 어, 어, 그, 그분들이 모여서 하루 종일 그렇게 이제 맞선을 보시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왜, 왜 쌤한테 간다니까 가지 말라 했다면서 쌤 보러 왔다고.
에피소드가 있어요. 첫 번째 날에서 본, 첫날에서 본 친구가 멀리서 와가지고 저한테 꽃도 선물해 줬거든요.
양아치 삼만 원짜리. 거기 월급 사십만 원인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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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원 얼마짜리인데 해줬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 되게 괜찮았어요.
쌈까지 싸서 이렇게, 이렇게, 에.
음, 음. 밥도, 밥 데이트도 한번 했거든요. 근데 너무 괜찮은 친구였는데 제 마음이 안 동하지 않아. 마음이 안 동하는데 어떡해. 그거 뭐 책임질 거예요. 내가 마음이 안 동하는 거? 어, 그리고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틀인가 뭐 이렇게 거기서 기다렸다 하더라고요.
야,
제가 근데 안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것도 너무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잘 때 생각이 났으면 마음이 두근두근 새근새근 했으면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두근두근 새근새근 하러 찾으러 간 거 아니었잖아요.
그럼 뭘 찾으러 가요?
신부.
마음이 계속 생각이 나야 신부잖아요. 이쪽은 뭐 마음이 두근세근 안 하는데 아, 아무나 사귀어요?
에?
마음이 막 두근두근 안 하는데 사귀냐고.
그래서 첫 번째 분이 일 번 딱 그렇게 하고 나머지 중간 분들은 진짜 너무 죄송하지만 제가 좀 일찍 보냈습니다.
까문.
세 번째 날은 그 말도 많고 탈도 많던 껀터를 한번 가봤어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갔습니다. 와, 껀터 가는 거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포장된 오프로드. 도로에서 오십 킬로미터 이상 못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네 시간 걸리는 거야. 껀터에 가가지고 이제 좀 기다리다가 아홉 시에 이제 맞선을 시작했는데 한 여덟 명 본 것 같아요. 그분들도 이제 멀리서 오고 이제 뭐 그 맞진 않지만 예쁜 옷을 입고 오셨거든요. 근데 진짜 똑같이 삼 초 오 초 했어요.
까문.
어, 까문까문했어요. 근데, 근데 갈라는데 마지막 한 분 더 남았대요. 아, 근데 마지막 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이제 멀리서 왔나 봐. 사정상 어쨌든 늦었다는 건 멀리서 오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죠?
응.
참고로 그날 비도 왔어요.
<gasps> 양아치 새끼 진짜.
아니요, 양아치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니까. 근데 왔는데 내가 또 삼 초 컷을 또 했거든요. 오 초 컷을. 근데 그분이 너무 열받았나 봐요. 자리에서 안 일어나더라고요. 어, 안, 일어, 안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어났거든요.
<laughs> 까물.
<laughs> 제가 일어났거든요. 어.
조용히 해.
진짜. 그리고 건터에서는 맞선을 보는데 뒤에 동네 분들 다 앉아 계셔. 처음에 마주보고 하다가 도저히 부담스러워가지고 안 돼서 이렇게 돌려서 했어요. 자리 바꿔서 했거든요. 어쨌든 제가 갔다 오고 나서는 많이 좀 침착해졌어요. 왜냐면 우리가 생각한 거랑 확실히 틀리고, 그 다음에 절대 내 그러니까 선택이 가벼워서도 안 되고 누구의 의지여서도 안 되고 내 의지여야 되거든요. 그래야 후회 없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무조건 가시게 되면 뭐 약식 결혼을 하시던 뭐 맞선 여행만 가시던 여유 있게 가시는 거. 절대로 오늘 선택하겠다 내일 선택하겠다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침착하게, 침착해, 침착해. 베트남 국제결혼 절대 쉽게 생각하면 안 돼. 우리 한국에서 연애 안 하고 못 하고 뭐 좀 연애가 텀이 길어가지고 거기 가면은 그런 거 생각해서 제가 안 해보다 보니까 상대방이 오케이 해줘서 오케이 하면 안 돼. 그러니까 항상 거기 가서도 대화 많이 해보고.
결혼 못하겠다.
에휴, 어, 어. <laughs> 나 지금 아직도 데미지 회복이 안 돼가지고 이 친구가 뭐 말하면 긁힙니다 지금. <laughs> 껀터 갔다 와서 너무 피곤해가 좀 자고 있는데 잠깐만 나오라 해서 또 한 번 맞선을 봤어요, 한 명. 근데 또 마지막 한 명이 괜찮아가지고 사실 지금 연락하고 있습니다. 음, 이 친구한테 말 안 했어요.
오!
왜냐면 이 영상에도 더 리얼하게 남기게 연락하고 있습니다.
음. 어떤데요? 좋아요?
아니 성 <laughs> 알아가는 단계.
두근두근해? 생각이나? <laughs>
저는 채팅 연애거든요. 그러니까 연애 결혼을 선택해가지고 알아가는 단계인데 어,
아니 돈 줘야 연락처 준다면서 돈 그럼 준 거예요, 쌤이?
돈 줬어요.
두근두근했네.
어, 아니 연락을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그 돈을 까먹더라도 그 친구는 연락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얼마라, 얼마라 했죠? 사십?
칠백만 원, 칠백만 원 입금했어요.
아니 연락처가.
칠백만 원 입금했어요.
연락처 받는데요?
어, 그러니까 연락처 받는다기보다는 진행을 하는 거죠. 그분이 기숙사 들어가야 되고 그런 거지. 아직 기숙사는 안 들어갔지만 진행되는 거예요, 진행. 왜, 한, 왜, 왜 숨을 안 쉬세요?
첫째 날에 쌈 싸서 갖다 바친 꽃다발 사준 여자애는
하지 마요. 긁힌다니까 진짜. 나 진짜 긁혀. 지금도 진짜 너무 미안한 부분들밖에 없어요. 지금 심신, 심신미약 상태, 심신미약 상태.
글! <laughs>
난 어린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 어린 친구들은 아직 세상을 모르잖아요. 뭔가
왜요? 쌤이 말한 순수한 사람.
순수한데 나만 바라볼 것 같아 너무. 근데 자기 일도 좀 하고.
내가 여기 와서 다 자기 중심적으로 되게 도와줄게요.
지금 진짜 나, 나 심신미약 상태라서 얘가 헛소리 삐약삐약해도 긁힙니다 지금. 죄송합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까요? 자꾸 긁지 마라 진짜.
알겠어요.
제비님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저가 갔다 온 거 나서는 한 번 더 갈까 두 번 더 갈까 생각도 했지만 저는 그 친구하고 연락을 하, 하려고 한 이, 삼 일 생각해보니까 아, 연락은 해봐야겠다, 돈 날리더라도. 그래서 입금하고 연락하고 있고 잘하고 있어요. 선택 이 다음에 또 관문이 있고 또 관문이 있으니까 진짜 처음부터 신중해야 돼요. 절대적으로 여유 있게 가라. 그리고 여러분들 키보드 워리어분들 백날 키보드 앞에서 조사하고 공부해봤자 한번 가는 거, 이거 진짜 이게 맞습니다. 한번 꼭 가보십시오. 뭐 그렇게 비용도 안 들었어요.
전화번호 칠백! <laughs>
<laughs> 칠백이 아니라 업체! 업체 진행 비용 이거 중도금으로 내는 거예요. 이 친구 지금 계속 긁고 있는데 중도금으로 내는 거예요. <laughs> 그 영상 찍으면 뭐 또 할인도 해주고 하는데 저는 영상 찍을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뭐 궁금한 거 없습니까? 물어보고 싶은 거?
아니에요. 긁힌다면서요.
<laughs> 물어보라 했지 누가 긁으라고 했냐고요.
<laughs> 아! 지금 폭행?
<laughs> 친구들 근데 생각보다 남부는 까만 것 같아요. 많이 많이 까매요. 이 친구는 거기 가면 백인이고 좀 많이 까매요.
어? 어? 어 진짜요?
음, 많이 까매요. 근데 희 하얗신 분도 있는데 제가 선택한 분은 하얀 축이라 가지고 그랬던 거고 까매요. 그래서 첫 번째 그 친구분도 조금만 하였으면 저는 그 친구 선택했어요. 근데 까매요.
그 여기 와서 돈 찍어 바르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까만 건 어떻게 찍어볼래요?
화이트 태닝이라도 시켜줘요.
화이트 태닝이 하, 하얘지면은 여기 전 세계 흑인이 왜 있어요?
그분들은 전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 <laughs>
아무튼 저기 워리어분들 한번 가서 느껴보시고 시간적 여유 가지, 가지시고 편하게 다녀오십시오. 그리고 남부든 북부든 부딪혀 보십시오. 그 다음에 제가 한 팔월달 재방문 생각이거든요.
약혼식?
약혼식을 할지 말지는 뭐 아직도 생각 안 해봤고 일단 연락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소식 많이 기다리신 분들 감사하고 또 올리겠습니다.
집중해야죠.
재비님들 감사합니다. 그 호텔에서 묵는 호텔에서 또, 또 거기 지나가시는 분이 자기 어떠냐고, 어떤 여자분이 내가 계속 이렇게 맞선 보는 거 아니까 자기 어떠냐고.
까문.
못 믿겠죠. 진짜입니다. 저 그, 그날 갈 때 이 친구가 머리 해줘가지고 제가 봐도 머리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당일날 머리 진짜 이쁘게 하고 갔거든요. 지금 이 상태가 아니라 다음에 기회 되면 저도 한번 비비 찍어 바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